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면 그 한 사람 속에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좋은 면을 보게 되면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또한 나쁜 것을 너무나 강조하게 되면 관계가 좀 틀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25절에 나오는 한 율법 교사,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 이 사람에게도 좋은 면이 있고 또한 나쁜 면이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좋은 면은 뭐냐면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율법을 가리키는 사람으로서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 것인가라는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다. 이거는 좋은 면이죠. 그리고 또 더 좋은 면은 뭐냐면 이 영생의 문제를 예수님에게로 가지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제대로 나온 거죠. 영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에게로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은 좋은 점이죠. 그런데 안 좋은 거, 나쁜 점이 또 있죠. 그게 뭐예요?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좋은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다라는 것은 나쁜 점이죠. 그리고 또한 나쁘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지만은, 그러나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왔는데 예수님을 향하여 부르는 호칭이 뭐예요? 주님이 아니라, 주여가 아니라 선생님이라는 거. 이것은 좀 부정적인 어떠한 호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율법 교사의 부정적인 모습이 26절에 예수님에게 옳게 보이려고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또다시 질문하는 이러한 질문 속에 이 율법 교사의 부정적인 모습을 우리들은 만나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찾아온 이 율법 교사에게 질문하는 내용이, 그러면 율법에는 뭐라고 써여 있느냐 그랬더니 우리가 잘 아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 답을 하니까는 옳다, 네가 잘 대답하였다, 가서 이와 같이 행하라, 그러면 네가 살리라. 이렇게 대답이 주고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정말 영생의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 2월을 시작하는 말씀을 나누었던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기쁨에는 세 가지의 기쁨이 있다 그랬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기쁨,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는 기쁨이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쁨이 뭐라 그랬어요? 내 이름 석자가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기쁨, 영생의 기쁨, 이 기쁨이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율법교사, 그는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지만 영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이 영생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영생의 축복을 우리들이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영생의 삶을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29절에 보니까는 옳게 보이려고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한 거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 예수님의 답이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를 가다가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마침, 이 마침이라는 게 뭐예요? 바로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러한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제사장이 보고는 피하여 지나갔다. 레위 사람도 피하여 지나갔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그를 보고는 불쌍히 여겨서 찾아가서 도와주고 주막에 데려다가 자기의 돈을 지불하며 잘 치료해 줘라. 그리고 여비가 더 들거든 내가 이 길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내가 한번 들릴 거다. 그때 더 들었다면 내가 그 비용까지도 다 책임질 테니까는 살려주라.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러면 너도 그렇게 해라. 여기에서 이 율법 교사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는 자기중심적인 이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네 이웃이 누가가 아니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말씀으로 이타적인 이웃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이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자의 이웃을 찾는 것, 그리고 그러한 자의 이웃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고 이웃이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찾아야 될 이웃, 그리고 내가 찾아가야 될 이웃, 그 이웃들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생활해 나가는 멋있는 믿음의 여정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38절에서 42절까지 나오는 말씀에 보게 되면 한 동네에 들어갔는데 한 여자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청했다. 그리고 마리아가 있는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밑에서 말씀을 듣고 있었다. 초청했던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하여 부엌에서 분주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동생은 가만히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주고받는 것에 대하여 마음이 조금 상해서 내 일을 도와달라고 좀 얘기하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41절 말씀, 많은 일로 염려하거나 근심하는구나. 몇 가지 일이나 아니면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다. 그리고 네 동생은 좋은 일을 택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저는 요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러한 말씀이 되는 거죠. 예수님을 초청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초청한 예수님이 원하는 게 뭔가, 좋아하시는 게 뭔가, 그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예수님을 대접하는 게 중요한 거죠. 이 마르다는 자기 집에 예수님이 오셨으니까는 맛깔스러운 음식을 몇 가지를 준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깍두기 하나라도 좋다라는 거예요. 나랑 같이 앉아서 말씀을 나누고 같이 얼굴을 대면하며 말씀을 나누는 게 나는 12가지 반찬을 만들어서 나를 대접하는 것보다 더 좋다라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서 주님을 우리가 초청했을 때 주님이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주님을 대접할 수 있는 것, 이게 믿음이고 이게 지혜인 거죠. 우리 성도님들, 마리아는 아무것도 대접 안 하는 것 같지만 가장 좋은 것으로 예수님을 대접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읽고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좋은 것을 택하고 그 좋은 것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생활해 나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이웃이 되라고 소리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강도 만난 자, 어려운 자의 이웃이 되는 삶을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땅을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과 그리고 우리 법환의 식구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